전 레버리 호텔의 벨보이 미샤예요. 페나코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 짐가방은 제가 옮겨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잘 쉬고 계신가요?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언제든 절 찾아주세요. 미샤는 마저 일하러 갈게요. 저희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죠? 전 레버리 호텔에서 일하는 게 좋아요. 여긴 멀리서 온 손님들도 많이 만날 수 있고 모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 미샤는 열심히 일할 거예요. 저축을 많이 해서 나중에 어른들처럼 뭇별 사이를 여행하며 탐험하고 싶어요. 시간이 지나면 호텔 구석구석에 있는 기계들도 고장나죠. 고칠 수 있다면 새 부품으로 바꾸고 싶지 않아요. 은하 지리 잡지는 항상 챙겨봐요. 특히 가장 최신호에 나온 큰 고래는 행성도 삼킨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대단해요. 아, 다음 호는 언제 볼 수 있을까요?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 할아버지는 언제 집에 돌아오시는 거죠? 어렸을 때 몰래 솔글래드를 마시곤 했어요. 할아버지께 들켰을 땐 충치가 생긴 뒤였죠. 그러니까 솔글래드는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요. 아니, 어린이는 안 되지만 어른들은 괜찮아요. 개척은 새로운 영역을 열어나가는 거라고 들었어요. 페나코니도 비슷한 역사를 겪었죠. 솔글래드의 맛, 좋은 꿈 극단의 공연, 모두 하나하나 개척해 이룬 거예요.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. 레버리 호텔의 일은 바쁘지만 그래도 덕분에 개척자님 같은 친구를 만날 수 있죠. 로빈 씨의 노랫소리는 사람을 좋은 꿈에서도 닿을 수 없는 곳으로 데려가줘요. 전 언제나 로빈 씨를 응원해요.
썬데이 씨는 젊은 나이임에도 벌써 페나코니의 거물이시죠. 옆에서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배로 느껴져요. 페나코니의 거리에선 갤러거 씨가 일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죠. 항상 열심히 책임을 다하는 분이세요. 할아버지가 꿈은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다고 하셨어요. 중요한 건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소망의 깊이래요. 미샤, 꼭 기억했다가 언젠가 저와 할아버지의 꿈을 이룰 거예요. 살짝 알려드리는 건데 시계소녀는 실제예요. 제 상상 속의 친구가 아니랍니다. 미샤는 빨리 컸으면 좋겠어요. 꿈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. 저도 이렇게 대단해질 수 있다니! 이거 꿈은 아니죠? 좋아요. 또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네요. 개척자님, 드디어 함께 싸우게 됐네요. 단숨에 해결! 손님, 화내지 마세요. 오늘의 일을 시작해보자. 이번엔 망치지 않길. 이러다가 일이 안 끝나겠어요. 지나갈게요. 지금 당장 치울게요. 항상 깔끔해야 해요. 예의를 지켜주세요. 손대지 마세요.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까요? 또 늦었어요. 죄송해요. 대접이 미흡했어요. 이번엔 실망스럽지 않을 거예요. 번거롭게 해드렸네요.
잠깐만요! 이번 일도 무사히 끝냈네. 어떤 손님의 분실물일까요? 팁이 이렇게나 많다니! 이렇게 귀한 걸 받을 수 없어요. 다 됐어요. 요령이 생긴 것 같아요. 상대하기 힘든 손님이 있는 것 같네요. 일도 다 끝났으니 이제 푹 쉬세요.